창밖에 눈이 소복이 쌓이는 겨울 오후, 나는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을 손에 들고 창가에 앉아 있다. 하얀 눈송이가 조용히 떨어져 나뭇가지에 앉고 세상은 마치 하얀 이불로 덮인 듯 고요하다. 눈이 내리는 소리는 세상의 모든 소음을 잠재우고 이 순간만이 나를 감싸는 듯하다. 뜨거운 코코아에서 올라오는 김이 내 얼굴을 따뜻하게 감싸고 첫 모금을 마시는 순간 달콤한 초콜릿 맛이 입안에 퍼진다. 그 부드러운 맛과 함께 마음의 여유가 찾아오고 모든 걱정이 잠시 잊혀진다. 창밖의 풍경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답고 그 속에 녹아드는 듯한 기분이 든다. 이 순간 세상은 잠시 멈춘 듯하다. 눈이 내리는 모습과 코코아의 따뜻함, 그리고 마음속의 평화가 조화를 이루며 나를 감싼다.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겨울의 정취를 만끽하고 이 따뜻한 순간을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어진다.